네, 안녕하세요. 열한 시 오십 분 청와대입니다. 저는 뉴미디어 비서관실 행정관 김선입니다. 제 옆에는 청와대 온라인 소통의 책임자이신 뉴미디어 비서관 정혜승 비서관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비서관님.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저 열한 시 오십 분 땜빵 전문 뉴미디어 비서관입니다. 네.
네, 아유, 땜빵 전문인데 이렇게 또 높으신 분이 땜빵을 하시는.
예, 아, 시작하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청와대 소식 라이브로 전해드립니다. 어, 비서관님, 어제 남북 고위급 회담이 열렸잖아요. 남북 정상회담을 위한 이제 고위급 회담에서 어, 정상회담 날짜가 정해졌어요.
예. 예, 지금 뭐 오늘 아침에 신문에 다 일면에 나왔지만 다음 달 이십칠일, 사월 이십칠일에 판문점 남측 평화의 집에서 남북 정상들이 만납니다. 그 일단 그 이제 그 다음 달 사일에 일단 실무 접촉도 들어가는데요. 그 의전이라든지 경호, 보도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실무회담이 다음 달 사일 열리고요. 그 남북 정상 간 핫라인 설치를 한다. 이건 그럼 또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이 통신 실무회담도 따로 날짜를 정해서 만나기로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어, 실무적 문제들도 이제 계속 협의를 하기로 했잖아요.
예, 예. 근데 사실은 이게 이제 실무라고 하지만 어제는 어르신들이 만났고 사실은 높으신 분들이 만났고 이것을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협의를 잘 해야지 준비가 되는 건데 이런 것은 실무회담도 가고 또 문서 교환 방식으로도 계속 협의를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예. 네, 이제 두 정상이 만나서 어떤 문제를 논의를 할지 의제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이미 뭐 보도에는 의제가 다 정해진 것 같긴 하지만 한반도 비핵화 문제 등 뭐 여러 가지 그 의제에 대해서도 충분히 의견을 교환을 하기는 했고요. 필요하면 수, 후속 고위급 회담을 또 열고 논의를 더 가져가기로 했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사월 이십칠일에 열리게 된 남북 정상회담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차분하게 저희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미세먼지에 대해서 오늘 중요한 자료 갖고 나오셨습니다. 비서관님.
네.
어, 미세먼지를 이대로 두고 가기는 어렵다. 미세먼지를 줄이는 대책을 대담하게 보완할 필요가 있다. 이게 어제 이낙연 총리께서 하신 말씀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 정부가 사실 지난해 구월부터 미세먼지 관리 종합대책 이렇게 추진을 해왔는데 상황이 기대만큼 그렇게 개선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과를 내는 미세먼지 저감 대책이 나오지 않는다면 국민의 걱정만 키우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조금 더 강도 높은 대담한 정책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이제 어제 관계부처에 지시를 했습니다.
음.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미세먼지 <laughs> 대책을 주문하시는 우리 국민들의 청와대 청원, 이것도 역시 이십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청원에서는 중국에 대한 대응을 주문을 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비서관님?
예, 안 그래도 어저께 그 정의용 청와대 안보실장께서 그 양제츠 중국 정치국 위원과 만나서 논의한 의제 중에 하나가 미세먼지입니다. 그 뭐 한반도 비핵화하고 평화정착을 위한 그 한중 공조 방안을 막 논의하는 와중에 아, 미세먼지에 대해서도 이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양국이 함께 해나가야 되지 않냐 점검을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죠.
예, 어제 현안조정회의에서도 이 총리께서 대담한 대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주문하신 거 보면 이게 웬만한 대책으로는 좀 어려운 그런 건가 봐요.
이게 이제 그 전국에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네네.
미세먼지 상황입니다. 이게 지금 보면 시작점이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있는데 이게 지름이 십 마이크로미터, 미터였나요?
십 마이, 예, 네네.
예, 예. 요게 미세먼지, 요게 초미세먼지예요.
그렇습니다.
추세선 자체는 이천사 년 이후에 좀 줄어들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약간 이천십이 년, 십삼 년 무렵부터 조금 올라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사실 이 무렵에 이제 석탄발전소 가동량을 좀 늘, 발전량을 늘리고 하면서 조금 올라가고, 근데 정부도 노력을 하고 어쨌든 조금 줄어들고는 있는데 이 노력이 좀 계속 지금도 뭔가 좀 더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석탄발전소, 발전소 문제가 그렇게 중요한 거군요. 그래서 중국 문제보다 더 중요한 거죠?
이게 어느 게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런데 이게 너무 복합적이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나, 기상 상태는 어떤 것이며 바람은 어떻게 불고 있는지, 뭐 자동차, 발전소, 중국 이런 요인들이 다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전기차 충전소의 경우에도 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십오 년 되는 충전소로 이천구백 개를 세웠어요. 그리고 십육 년에는 오천구백 개.
음,
그런데 작년에는 만 삼천팔백 개의 전기차 충전소를 새로 생겼어요.
와우.
그러니까 전기차를 늘리는 것이 사실 미세먼지 대책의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차량 통행을 요즘 비상저감 대책 나오면 조치가 나오면 줄이잖아요.
네네. 네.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차곡차곡 이쪽에서는 또 민간이 할 거, 정부가 할 거를 갖고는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기는 할 것 같습니다.
네, 전기차 충전소 이천십오 년부터 폭발적으로 지금 늘리고 있고요. 전기차가 늘어나면은 이제 도심의 문제는 많이 해결된다고 하니까요. 좀 더 대담한 정책 나오는지, 중국과 협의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준비를 하고 저희가 청원 답변도 준비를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외신 소식 이제 송정아 행정관님과 한번 전해드려보고요.
네.
비서관님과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네.
송정아 행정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베트남과 아랍에미리트 출장을 <laughs> 다녀오신 송정아 행정관님 옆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아, 네.
더운 데서 처음 갔다 오셨는데 어떠셨던가요?
<laughs> 특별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셨습니다.
네.
짐도 많으셨을 텐데 오늘 신문을 한아름 들고 오셨어요. 어떤 내용인가요?
너무 내용들이 좋아서 제가 꾸역꾸역 정말 구, 구겨지지 않기 위해서 막 잘 가져왔는데 괜찮죠, 상태가?
네네. 네.
예. 일단 그 문재인 대통령 UAE 공식 방문 동안에요. 현지 언론, 주요 언론이랑 영자 매체지에 줄곧 일면을 차지했어요. 예, 베트남 언론은 저희가 그 순방 기간 동안에 소개를 해드려서 오늘은 유에이의 현지 보도 사진 모음으로 좀 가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예, 예.
네, 이 보시면 전면입니다.
<laughs> 와우.
예, 저희가 사전에 서면 인터뷰를 어, 진행을 했어요.
아.
더블유에이엠이라고 이 유에이의 현지 국영 통신사인데요. 보시면 이 전체 어, 질문은 네네.
한 면을 다 털어서 대통령과의 인터뷰를 실었네요.
질문이 여덟 개여서 상당히 양이 많았어요. 답이 좀 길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전, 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실었더라고요.
네네. 음흠.
예, 이런 게 있었고요. 이제 쭉쭉 이제 가시겠습니다.
네네.
예, 주요 이 아랍어 신문들 봐도 잘 모르는 <laughs> 보시면 네, 자, 잘 보십시오.
<laughs> 네, 이런 신문도 있고요.
거의 일면을 차지를 했고요.
사실 내용은 모르겠지만 일단 굉장히 상세하게 대통령의 이런 바라카 원전 일정이라든지 사진들 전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네, 예, 예.
또 표시해 놓으신 데를 보면 와, 전면을 이제 한국과의 경제협력 엠오유 관련 내용으로 완전히 이 양면을 털어서 채우고 있는 UAE 신문입니다.
이 한국 관련된, 네, 그렇죠. 영자지에서도 소식을 알리고 있습니다.
걸프뉴스.
일면 뉴스예요. A historic day, 역사적인 날이다라고 하면서 이게 아주 비중 있게 다뤘고요.
네네. 네, 역시 또 쭉쭉 넘어갈게요. 이런 식으로.
네네. 네네. 역시 일면.
네, 왕세제와의 이제 바라카 원전에서의 사진, 그리고 이제 한국 국, 우리 국기와 네, UAE 국기 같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현지 신문 가판대에서도 한국 관련된 뉴스가 쫙 깔렸었고요.
네.
저희가 떠난 이후에도 그 다음 날이죠. 그러니까 이십팔 일 조간에도 이렇게 일면을 차지해서 제가 아쉬워서 이것도 좀 붙여봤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막 체험하셨던 사진이 이게 전면에 실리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음흠.
그 모하메드 트윗은 많이 소개가 돼서 다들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My dear friend. <laughs> 네, 알죠.
네, 네, 네.
자, 오늘 뉴욕타임즈에서 또 의미 있는 시리즈 기사를 소개했다고 하는데 전해주시죠.
네. 네. 어, 뉴욕타임즈에서 삼월 팔일 여성의 날이었죠. 그때 여성의 마-, 날을 맞이해서 그때부터 특별한 부고 시리즈를 싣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인상 깊어서 남겨놨었어요. 여기 보시면요. 예, 여기 overlooked, 그러니까 간과된, 그, 그 빠뜨려진, 지금까지, 그러니까 천팔백오십일 년에 뉴욕타임스가 창간이 되었다고 해요. 근데 그 창간 이래 계속 부고를 실어왔었는데 대부분 남성이었고 그것도 백인 남성들 위주로 부고를 실어왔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네네. 아하. 음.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에 어, 특별한 족적을 남긴 비범한 여성들을, 우리가 빠뜨린 여성들을 재조명하겠다라고 하면서 특별 시리즈를 쭉 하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날을 시작으로 일주일에 한 명씩 여성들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이제 그렇죠, 그렇죠.
오늘 소개된 여성 누군가요?
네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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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샬롯 브론테, 제인 에어.
네, 실, 어, 실비아 플라스, 샬롯 브론테.
그렇죠. 예, 이런 분들이 소개가 됐었고, 그리고 이제 그동안 이 남성 중심 문화에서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던 이 잊혀져서는 안 되는 전 세계 여성들을 찾아서 소개하고 있는데, 어제였죠. 이십구 일 인터넷판 일면에 유관순 열사가 선정이 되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이 제목을 보시면요. 유관순, a Korean independence activist who defied Japanese rule.
음,
일본 통치에 저항한 한국 독립운동가 유관순이라고 라는 제목으로 유관순 열사의 일대기와 독립활동을 아주 상세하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쪽에도 사진이 있는데요. 이게 특히 이제 수감돼서 모진 고문을 받으면서도 굴복하지 않으시고 순직 직전까지도 Japan will fall, 일본은 패망할 것이다 라면서 이 결기를 보여준 발언까지 실으면서 상세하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유관순 열사의 삶이 이렇게 재조명되면서 우리나라의 이 애국운동, 이 독립운동의 역사도 전 세계에 많이 알려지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나라 역사를 한번 영어로 좀 접해보시면 어떨까. 이번 주말에 여덟, 장장 여덟 장에 걸쳐서 아주 자세하게 보도를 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이 시리즈에서 또 다른 이제 한국 여성 어떤 분을 소개를 하게 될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 네.
기대되네요. 이 쓰신 분이 뉴욕타임즈 에디터시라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수준 높은 우리 역사의 한 페이지를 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어, 좀 길지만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원문을.
네, 네, 네.
네, 송정아 행정관님 오늘도 좋은 소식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열한 시 오십 분 청와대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이대로 끝났고요. 뭐 더 드릴 말씀 있나요? 변정호 행정관님? 우리 지금 고? 아, 없습니까? 예, 저희가 다음 일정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빨리 마칠 텐데요. 저희가 특별한 청원 답변 오늘 준비하는 촬영이 있어가지고요. 네네. 어, 잠시 오시겠어요? 네. 와, 누가 오셨어요? 오늘 특별한 손님 안녕하세요, 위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와, 열한 시 오십 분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좀 해주세요, 위원장님.
네, 공정거래위원회 김상조입니다. 아,
네, 위원장님 오늘 뭐 때문에 오셨죠?
경제민주화에 대한 국민청원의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열한 시 오십 분 여기서 끊고요. 지금부터 저희는 경제민주화에 대한 국민청원 답변 김상조 위원장님과 함께 촬영을 하는데요. 새로운 형식으로 정말 보여드릴 겁니다. 기대하시고요. 김상조 위원장님과 함께 저희는 사라지겠습니다. 내일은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아, 다음 주구나.
내일 아니에요. 다음 주에요.
<laughs> 네, 월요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